경국지색은 나라를 망하게 할 만큼 뛰어난 미모를 가리키는 중국 한나라 시대 때 유래된 사자성어로 우리나라에서도 외모가 수려한 여인을 일컬을 때 널리 쓰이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1990년대 말 중국에서 이 경국지색이 환생하였다 하여 난리가 났습니다. 바로 이 여인입니다. 판빙빙은 뚜렷한 이목구비와 정확한 좌우대칭을 이루는 얼굴로 중국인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수년 내 중국 내 슈퍼스타로 발돋움했습니다. 그녀는 이후 중국의 수많은 드라마 및 영화에 출연하고 짧게나마 헐리우드 영화에도 모습을 비춘 등 엄연한 글로벌 스타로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판빙빙은 돈 많은 남자들과 결혼하여 R 나이로도 들어가는 것을 미덕으로 여기는 대부분의 중국 여자들과는 달리 한때 부자인 남자에게 시집가고 싶지 않나요? 라는 한 기자의 질문에 내가 부자예요 라고 대답해서 굳이 돈 많은 남자에 연연하지 않는 쿨한 모습도 보여준 시원시원한 성격의 소유자로 국내에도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지난 2018년 탈세 스캔들로 인해 세 달이 넘게 실종이 되며 중국 연예계에서 거의 사라지다시피 했었는데요. 해당 건을 수습하기 위해 그녀는 자신의 건물 수십 채를 팔아서 중국 정부에 납부하는 등 큰 곤욕을 치러야 했습니다. 어쨌든 그녀는 이 사건 이후 중국에서의 연예계 활동이 거의 전무하다시피 했습니다. 그 이후 그녀는 중국을 떠나 다른 나라에서 둥지를 틀고 그곳에서 연기 활동을 한다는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그 소문은 사실로 드러났고 그리고 그 나라는 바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사실 판빙빙이 미국도 아닌 일본도 아닌 어째서 한국을 택했는지에 대해 그녀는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녀는 이전에도 몇 번 영화나 드라마 홍보를 위해 한국을 방문했을 때에도 한국 음식을 적극적으로 찾는 등 한국에 대한 특별한 관심과 애정을 보여왔습니다. 특히 그녀의 동생인 판청청은 한때 한국에서 아이돌 데뷔를 준비했을 정도로 한국과의 인연도 얕지 않은 편인데요. 한때 잠적설, 임신설 등이 떠돌던 그녀는 요즘 한국에서 매우 특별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바로 한국 드라마 촬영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2022년 상반기 공개될 JTBC의 드라마인 인사이더에서 그녀는 특별 출연하게 된다고 합니다. 현재 인사이더에 대해서는 액션 스릴러물이란 것 말고는 크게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판빙빙의 사상 최초 한국 드라마 출연작이 되게 될 이 드라마에서 그녀가 어떤 역할로 어느 정도의 비중으로 다루어지게 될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한국에 머물며 스태프들과 어느 정도 한국어로 대화가 가능할 정도로 한국어를 익혔으며 촬영이 끝나고 영상 편집 및 편성 작업이 한창인 이때에도 특별히 중국이나 다른 나라로 가지 않고 계속 한국에 머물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녀는 한국에 머물며 자발적으로 한국 문화를 홍보해주고 있어 중국인들의 빈축을 사기도 했다는데요. 얼마 전 그녀는 중국판 인스타그램인 샤오홍슈에 나와서 간장게장과 오징어 젓갈을 순식간에 먹어치워 엄청난 관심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같은 소셜미디어에 다음과 같은 바이크를 배우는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또 새로운 기술 배우기라고 코멘트를 붙인 그녀는 한국 생활에 어느 정도 안정을 찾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한국의 바다를 배경으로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자신의 복잡하지만 현재는 한국에서 편안한 마음을 표현하기도 했었습니다. 한편 해당 사진에는 그녀의 이마에 드라마 촬영으로 인한 것으로 추측되는 작은 상처가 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몸에 상처가 날 정도의 씬을 찍을 정도였다면 인사이더에서의 그녀의 역할이 결국 가볍지만은 않을 것이라는 것도 짐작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 중국 정부에 밉보였다가 중국 연예계에 다시 복귀한 중국 연예인은 없다고 합니다. 이번 기회에 중국을 대표했던 배우인 판빙빙이 한국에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